지난달 강남의 한 요양병원에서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칠십팔 세 박영숙 할머니가 손주 이름을 잊어버린 채 병실에 앉아 계셨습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온 가족의 생일을 꿰뚫고 있던 분이셨죠. 그런데 같은 병원 복도 건너편에는 팔십이 세 김철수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이분은 매일 아침 신문 사설을 읽고 손주들과 시사 토론을 하십니다. 두 분의 차이는 뭘까요? 박 할머니는 퇴직 후 집에서 티비만 보며 지내셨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매일 십 분씩 특별한 뇌운동을 해오셨죠. 오늘 이 영상에서 김 할아버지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그 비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세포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사용하면 강해지고 방치하면 죽어갑니다. 삼성서울병원 신경과 연구팀이 오 년간 추적한 결과 하루 십 분 뇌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률이 무려 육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국가치매관리 종합계획에서도 뇌인지훈련의 중요성을 일 순위로 강조했습니다. 더 이상 치매는 운명이 아니라 관리의 영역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일곱 가지 뇌운동은 특별한 도구도 많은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삼 년 전 이 할머니는 마트에서 계산을 하다가 돈 계산을 못해 당황한 적이 있으셨습니다. 그날 밤 잠을 설치며 나도 치매가 오는 건가 두려워하셨죠. 다음 날 동네 보건소에서 우연히 뇌건강 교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삼십 분씩 뇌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손주들 전화번호를 외우기 시작하셨고 마트에서도 암산으로 거스름돈을 척척 계산하셨습니다. 담당 간호사가 어르신 요즘 표정이 확 달라지셨어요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 할머니가 가장 열심히 한 첫 번째 운동이 바로 손가락 번호 세기였습니다. 양손 열 개 손가락에 번갈아가며 번호를 붙이는 건데요. 처음엔 너무 어려워서 화가 났다고 하십니다. 오른손 엄지가 일 번, 왼손 엄지가 이 번, 오른손 검지가 삼 번. 이렇게 십까지 세는데 처음엔 오 번도 못 갔어요. 머리가 하얗게 되더라고요. 이 할머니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삼 주 정도 지나니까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이더랍니다. 한 달 후엔 눈 감고도 이십까지 셀 수 있게 됐고요. 이게 바로 뇌의 신경가소성입니다. 새로운 신경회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서울대병원 뇌과학연구소 김민준 교수팀이 손가락 운동의 효과를 엠알아이로 촬영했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일 때 뇌의 운동 영역뿐 아니라 계산을 담당하는 전두엽까지 환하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칠십오 세 정만수 할아버지는 다른 방식으로 뇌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이분은 이십 년 전부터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오 년 전부터 이름과 얼굴이 자꾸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걱정돼서 대학병원에 모셨더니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치매 전 단계라는 얘기였죠. 의사 선생님이 지금부터라도 뇌를 쓰는 활동을 많이 하세요 라고 권했습니다. 정 할아버지는 그날부터 색깔 이름 거꾸로 말하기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손주가 만들어준 색깔 카드를 보고 글자 대신 색깔을 말하는 겁니다. 빨강이라고 쓰여 있어도 파란색으로 쓰여 있으면 파랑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처음엔 정말 미치는 줄 알았어요. 눈에 보이는 글자가 자꾸 먼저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걸 참고 색깔을 말하려니 머리가 지끈지끈했습니다. 정 할아버지의 회상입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식사 후 십 분씩 이 개월을 하니까 놀라운 변화가 왔습니다. 예전엔 이웃 사람 얼굴 보고도 이름이 안 떠올랐는데 어느 날부터 이름이 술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서울 아산병원 신경심리센터 박지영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색깔 이름 과제는 뇌의 억제 기능을 훈련시킵니다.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반응을 참고 다른 반응을 선택하는 능력이죠. 이 능력이 바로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정 할아버지는 육 개월 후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인지기능 점수가 이십삼 점에서 이십팔 점으로 올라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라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과학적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뇌는 팔십 세가 되어도 구십 세가 되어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세계적 학술지 네이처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팔십칠 세 노인의 뇌에서도 활발한 신경세포 생성이 관찰됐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뇌를 계속 써야 한다는 것이죠. 질병관리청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발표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하루 네 시간 이상 티비만 보는 노인의 치매 발병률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이 점 팔 배 높았습니다. 반대로 하루 삼십 분 이상 뇌를 쓰는 활동을 한 노인은 십 년 후 치매 발병률이 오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뇌운동인 거꾸로 말하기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대구에 사시는 육십팔 세 최영희 할머니 사례를 보겠습니다. 최 할머니는 이 년 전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사시면서 말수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며느리가 걱정돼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를 드렸는데 대화가 점점 짧아지고 단조로워졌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방문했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할머니가 며느리 이름을 부르다가 멈칫하신 겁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았던 며느리 이름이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바로 다음 날 할머니를 모시고 치매안심센터를 찾았습니다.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지만 언어 유창성 검사에서 낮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센터 상담사가 권한 것이 바로 거꾸로 말하기 훈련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엔 사과를 과사로 말하는 것조차 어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매일 저녁 영상통화로 함께 연습을 도와드렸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답답했어요. 어머니가 한 단어 뒤집는데 오 분씩 걸리셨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주 차부터 눈에 띄게 빨라지셨어요. 며느리의 말입니다. 한 달 후 최 할머니는 전화 통화할 때 목소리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단어가 술술 나왔고 예전처럼 손주 이야기를 재미있게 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 다시 검사를 받으니 언어 유창성 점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왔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수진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언어는 뇌의 가장 고등 기능입니다. 거꾸로 말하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작동시켜야 하죠. 네 번째 뇌운동인 양손 동시 그림 그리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칠십 세 강대호 할아버지가 이 운동의 달인입니다. 강 할아버지는 평생 오른손잡이로 사셨습니다. 삼 년 전 경미한 뇌졸중을 겪으신 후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양손 운동을 알게 되셨습니다. 처음엔 재활 목적이었지만 계속하다 보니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그리면서 왼손으로 네모 그리는데 처음엔 둘 다 이상한 모양이 나왔어요. 그런데 한 달쯤 하니까 신기하게 손이 따로 놀더라고요. 양손을 동시에 쓰면 뇌의 좌반구와 우반구가 모두 활성화됩니다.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양손 동시 운동을 하는 동안 뇌량이라는 좌우뇌 연결 다리가 두꺼워진다고 합니다. 강 할아버지는 지금 매일 아침 십오 분씩 양손 그림 그리기를 하십니다. 최근엔 난이도를 높여서 오른손으로 별 그리기, 왼손으로 하트 그리기를 동시에 하신다고요. 요즘은 머리 회전이 사십 대 때보다 빠른 것 같아요 라고 웃으며 말씀하십니다. 다섯 번째 뇌운동은 새로운 길로 걷기입니다. 이건 제주도에 사시는 칠십칠 세 양미숙 할머니가 우연히 발견한 방법입니다. 양 할머니는 매일 아침 똑같은 해안도로를 삼십 분씩 걸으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같은 길이었죠. 그러다 작년 봄 공사 때문에 우회로를 걸어야 했습니다. 처음엔 불편했지만 신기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새로운 집들도 보이고 모르는 가게도 보이고 뇌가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그 길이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날 이후 할머니는 일부러 매번 다른 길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월요일은 해안로, 화요일은 마을 안길, 수요일은 오름 둘레길 이런 식으로요. 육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왔습니다. 예전엔 마트에서 물건 위치를 자주 잊어버렸는데 이제는 한 번 본 곳을 정확히 기억하셨습니다. 뇌의 공간지각 능력과 기억력이 동시에 좋아진 겁니다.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 결과를 보면 새로운 길을 걸을 때 뇌의 해마 영역 활동이 평소보다 칠십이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는 뇌의 핵심 부위입니다. 여섯 번째 뇌운동은 비주류 손 사용하기입니다. 울산에 사시는 칠십삼 세 박동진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박 할아버지는 평생 오른손만 쓰셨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 손주가 유튜브에서 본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왼손 쓰기가 치매 예방에 좋다는 내용이었죠. 반신반의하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양치질할 때 왼손으로, 리모컨 누를 때 왼손으로, 국자로 국 뜰 때 왼손으로 바꿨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불편했습니다. 칫솔질하다가 잇몸에서 피 나고 국 뜨다가 흘리고 짜증이 많이 났어요. 그런데 손주가 할아버지 뇌운동 중이잖아요 하면서 응원해줘서 계속했죠. 삼 개월 후부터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왼손이 점점 익숙해지는 건 당연한데 오른손 감각도 더 예민해졌습니다. 젓가락질할 때 콩 집기가 훨씬 수월해졌고 글씨도 더 또박또박 써지더랍니다. 한양대병원 신경과 최민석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비주류 손을 쓰면 뇌의 사용하지 않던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이 과정에서 전체 뇌 기능이 향상되는 거죠. 마치 오른쪽 다리만 쓰다가 왼쪽 다리도 쓰면 전신 균형이 좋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뇌운동은 숫자 거꾸로 외우기입니다. 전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한영숙 할머니가 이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한 할머니는 이 년 전부터 전화번호 외우기가 힘들어지셨습니다. 손주 전화번호도 휴대폰에 저장해 놔야 했고 아파트 동호수도 자꾸 헷갈렸습니다.
치매안심센터에서 권한 운동이 숫자 거꾸로 외우기였습니다. 차량 번호판을 보고 거꾸로 외우는 겁니다. 천이백삼십사를 보면 사천삼백이십일로 외우는 식이죠. 처음엔 두 자리도 헷갈렸어요. 그런데 매일 택시 타면서 주차장 걸어가면서 연습했더니 한 달 만에 네 자리는 쉬워졌어요. 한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삼 개월 후엔 여섯 자리도 거꾸로 외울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다른 기억력도 좋아진 겁니다. 손주 전화번호가 저절로 외워지고 어제 먹은 식사 메뉴도 또렷하게 기억났습니다. 가톨릭대 서울 성모병원 신경과 연구팀의 이천이십오 년 연구에 따르면 숫자 역순 해상 훈련을 십이 주간 한 그룹은 작업기억 용량이 평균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작업기억은 치매 예방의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금까지 일곱 분의 실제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 십 분, 일주일에 오 일만 투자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발표한 자료를 보면 뇌인지 훈련을 육 개월 이상 꾸준히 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 진단율이 육십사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는 국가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뇌건강교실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가까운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뇌운동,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손가락 번호 세기는 지금 이 자리에서, 거꾸로 말하기는 손주와 전화 통화하면서, 새로운 길 걷기는 내일 아침 산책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치매 걱정으로 고민하시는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모두 백 세까지 맑은 정신으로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